아침 한 그릇의 국은 하루 대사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같은 국이라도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몸은 가벼워지기도 하고 반대로 더 무겁고 피곤해지기도 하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든든하다는 이유로 자주 선택하는 국 하나가 사실은 오전 신진대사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최악의 아침 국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국은 바로 사골국입니다. 사골국은 뽀얀 국물 때문에 영양이 풍부하다고 오해받지만 실제 영양 구성은 단백질보다 지방이 훨씬 더 많습니다. 특히 장시간 끓이면서 지방이 분해되고 산화되는데 이 고지방 국물이 아침 공복 상태에서는 위와 간, 혈관 모두에 큰 부담을 줍니다. 위 배출 속도가 느려지고 소화기관은 깨어나기도 전에 과부하가 걸리며 몸은 에너지 생산 대신 지방 처리 업무에 우선순위를 빼앗기게 됩니다. 아침에 필요한 것은 단백질과 수분을 기반으로 한 부드러운 시동인데 사골국의 지방은 대사를 늦추는 브레이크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사골국을 먹으면 몸이 무겁고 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점심 전까지 피로감이 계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밥을 말아먹는 습관을 갖고 있는데 이 조합은 혈당을 빠르게 올렸다가 금방 떨어뜨려 오전 피로를 더 악화시킵니다. 고지방 고탄수화물. 신진대사에는 가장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문제는 간과 혈관의 피로입니다. 사골국의 지방은 간에서 처리되기 때문에 아침부터 간 기능의 상당 부분이 지방 처리에 사용됩니다. 해독 기능, 에너지 조절 기능이 동시에 뒤로 밀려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지방간 위험이 높아질 수 있죠. 여기에 국물 속 나트륨까지 더해지면 혈압이 출렁이고 두통, 붓기, 집중력 저하가 함께 나타납니다. 위가 약한 분들은 이미 경험하셨을 겁니다. 아침에 사골국을 먹고 더부룩하거나 메스껍거나 속이 답답해지는 이유. 아직 깨어나지 않은 위장에 고지방 국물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특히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아침 사골국이 증상을 더 악화시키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그렇다고 사골국이 나쁜 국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사골국은 활동량이 높고 소화력이 충분히 살아있는 점심이나 저녁에 먹어야 어울리는 국입니다. 아침에는 절대 맞지 않죠. 그렇다면 아침에 좋은 국은 어떤 국일까요? 정답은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적당하며 맑고 부담 없는 국입니다. 콩나물국, 북엇국, 두부국처럼 속을 부드럽게 깨우고 대사를 시작할 수 있는 가벼운 국이 훨씬 적합합니다. 아침 국의 목적은 든든함이 아니라 몸을 깨우기입니다. 사골국은 따뜻하고 진해 보이지만 아침 신진대사에는 최악의 선택입니다. 고지방, 고나트륨, 느린 소화. 이 세 가지가 합쳐져 하루 에너지 흐름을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기억하세요. 같은 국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독이 되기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